오늘 아침 출근길에 무언가 달라진 점을 느끼지 않으셨나요? 매일 불이 켜져 있던 한 가게가 갑자기 캄캄해졌습니다. 유리문에는 임대 안내 종이가 붙어 있고 아침마다 들르던 김밥집은 문을 닫았습니다. 한때 손님으로 북적이던 작은 가게 하나가 마치 존재한 적도 없었다는 듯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아주 빠르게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잖아. 그냥 불황이지. 하지만 만약 단순한 불황이라면 모든 것은 서서히 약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성실한 사람들이 가장 오래 버텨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은 그와 완전히 반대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더 이상 손님이 적어서 매출이 안 나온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돈을 버는 규칙 자체가 바뀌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업종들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제대로 했고, 성실하게 했고, 꾸준히 했고, 심지어 예전보다 더 잘했습니다. 그런데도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더 차갑고 더 잔인한 새로운 유형의 실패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게으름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노력 부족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기술이 그 일을 더 이상 필요 없게 만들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비용은 판매 가격보다 더 빠르게 오르며 이익은 증발하고 소비 습관의 변화로 업종 자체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며 하나의 고리가 끊어지면 전체 사슬이 함께 끊어집니다. 오늘 저는 벼랑 끝에 서 있는 십 개의 업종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왜 이들이 동시에 무너지고 있는가입니다. 만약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첫 번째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삼십 년 경력의 자동차 정비사. 한때 그 손기술로 가족을 먹여 살리던 사람이 지금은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이 무용지물이 되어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정비공은 올해로 쉰 살이 훌쩍 넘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정비소에서 서서 일했고 손에는 늘 엔진 오일 냄새가 배어 있었습니다. 엔진 소리만 들어도 어디가 고장났는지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경험으로, 기술로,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기술로 밥 먹고 사는 삶으로 살아온 인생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정비소를 열었을 때는 대박이었습니다. 오일 교환, 브레이크 교체, 엔진 수리까지 매일같이 차가 들어왔습니다. 하루에 몇 대씩, 한 달이면 가족을 부양하고 집세를 내고 아이들 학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벌이가 됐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사 년쯤부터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가난해진 것도 아니었고 그가 일을 못하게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차를 바꿨을 뿐이었습니다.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전기차에는 내연기관이 없습니다. 엔진 오일도 없고 벨트도 없으며 회생 제동 덕분에 브레이크 마모도 적습니다. 삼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이 한순간에 쓸 곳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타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전기차 수리는 더 이상 렌치와 드라이버의 문제가 아닙니다. 소프트웨어의 문제이고 전자진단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제조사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수리를 하려면 접근 권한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권한은 독립정비소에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는 다시 공부하는 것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학비는 수억 원에 달했고 장비는 수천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공부를 마치고 장비를 다 갖추더라도 제조사가 시스템 접근을 허용하지 않으면 모든 것은 여전히 무의미합니다. 한편 또 다른 산업도 훨씬 조용한 방식으로 지워지고 있습니다. 바로 PC방입니다. 십오 년 전만 해도 도심의 PC방은 늘 만석이었습니다. 지금은 컴퓨터를 업그레이드하고 의자를 더 좋게 바꾸고 음료 종류를 늘려도 손님은 점점 줄어듭니다. 게임이 재미없어서가 아닙니다. 집에 있는 컴퓨터 성능이 이미 충분히 좋아졌고 게임은 이제 스마트폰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최소한 주유소처럼 필수 산업은 안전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다음에 벌어지고 있는 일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외곽의 주유소는 이십 년 넘게 운영되어 왔습니다. 주유소 주인은 한 가지 현실에 익숙했습니다. 마진은 항상 얇다는 것. 어떤 때는 휘발유 일 리터를 팔아도 남는 돈이 백 원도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차가 많았고 회전이 빨랐습니다. 물량으로 이익을 보완하면 됐기 때문입니다. 변화는 아주 조용하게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손님의 절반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매일 차 몇 대씩 줄어들었을 뿐입니다. 전기차는 주유소에 들르지 않습니다. 집에서 혹은 전용 충전소에서 충전합니다. 처음에는 주유소 주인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몇 대쯤이야 하고 말이죠. 하지만 월말 정산을 해보는 순간 그는 깜짝 놀랐습니다. 차량 수는 십 퍼센트도 줄지 않았는데 이익은 거의 십 퍼센트가 날아가 있었습니다. 박한 마진으로 버티는 업종에서 조금의 감소는 곧 큰 손실을 의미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전기차 충전소를 설치하면 되잖아요? 듣기에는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다릅니다. 급속 충전기 한 기 가격이 수억 원에 이릅니다. 두 기만 설치해도 전 재산에 가까운 투자입니다. 게다가 전기차 한 대가 충전하는 데는 삼십 분, 때로는 그 이상이 걸립니다. 오 분에 한 대씩 회전하던 주유소가 이제는 한 자리를 반 시간 이상 비워둘 수밖에 없습니다. 제곱미터당 매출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게다가 충전 한 번당 남는 이익은 휘발유를 팔 때보다 더 적습니다. 많이 해도 초기 투자 비용을 만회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주유소는 어정쩡한 상태에 빠집니다. 투자하지 않으면 천천히 죽고 투자하면 장기 부채를 떠안게 됩니다. 망설이는 사이 현금 흐름은 점점 더 얇아집니다. 세 개의 산업, 세 가지 다른 이야기. 그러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그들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기술이 돈의 흐름을 바꿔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사람은 매일 먹어야 하니까 최소한 외식 서비스업만큼은 살아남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다음 이야기는 때로는 더 많이 팔수록 더 빨리 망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줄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아직 괜찮아 보이는 사업 유형이 있습니다.
매일 문을 열고 손님도 계속 드나듭니다. 매출이 영은 아닙니다. 하지만 월말이 되면 계좌에 남은 돈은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난달보다 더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 순간 한 산업은 이미 좀비 비즈니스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죽지는 않았지만 버티기 위해서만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주거 밀집 지역의 한 김밥집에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김밥 한 줄 가격은 삼영 원. 손님들은 비싸다고 불평합니다. 하지만 사장에게는 더 이상 낮출 수 없는 가격입니다. 재료비를 모두 합치면 김밥 한 줄당 약 천팔백 원이 남습니다. 얼핏 보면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계산의 첫 번째 층에 불과합니다. 최저임금은 올랐고 직원 한 명을 더 쓰는 것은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임대료는 내려가지 않습니다. 전기, 가스, 수도 요금은 꾸준히 오릅니다. 단지 매일 문을 여는 것만으로도 가게는 수백 줄의 김밥을 팔아야 겨우 손익분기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은 모든 일을 혼자 합니다. 새벽부터 문을 열고 밤늦게 닫습니다. 하루 십사 시간씩 일합니다. 그 대가로 한 달에 남는 이익은 몇백만 원 수준, 이를 시간당 임금으로 환산하면 아르바이트보다도 낫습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살아남으려면 배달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배달을 시작하는 순간 플랫폼이 마진의 상당 부분을 가져갑니다. 김밥 한 줄을 배달로 팔고 남는 돈은 거의 재료비 수준에 불과합니다. 많이 팔수록 더 피곤해질 뿐 수입은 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산업은 더 가혹합니다. 바로 대중목욕탕입니다. 이곳에서는 비용이 손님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물은 항상 뜨거워야 하고 사우나는 늘 가동되어야 합니다. 전기, 가스, 물은 안에 사람이 몇 명 없더라도 계속해서 소모됩니다. 문을 여는 날마다 돈이 빠져나갑니다. 매달 수천만 원에 달하는 고정비, 손익분기점을 맞추려면 평일에는 도저히 나오기 힘든 안정적인 고객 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함정은 이것입니다. 문을 닫는 것조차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철거, 설비 처리, 원상 복구까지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결국 많은 사장들은 대출을 더 받아 시간을 끌며 다음 달엔 나아지겠지라는 희망에 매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에도 비용은 변함없이 찾아옵니다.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어떤 산업은 손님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존재하는 하루하루 자체가 돈을 태우기 때문에 망합니다. 그리고 아직 한 산업이 더 남아 있습니다. 하루 십 시간씩 일하고 매출만 보면 괜찮아 보이지만 모든 비용을 벗겨내고 나면 진실이 드러나는 곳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하나의 핸들과 많은 사람들이 두 번째로는 계산조차 다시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숫자에서 시작됩니다. 이 운전자는 일 톤 트럭을 몰아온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매일 아침 육 시에 시동을 걸고 저녁 육 시가 되어서야 집에 돌아옵니다. 하루 십 시간을 도로 위에서 보냅니다. 한 달이면 삼백 시간입니다. 겉으로 들으면 수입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한 달에 약 사백만 원. 많은 사람들에게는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금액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숫자는 종이 위에만 존재합니다. 먼저 연료비가 있습니다. 많이 달릴수록 많이 주유해야 합니다. 매달 차량이 움직이기만 해도 연료비로 백만 원 이상이 나갑니다. 그 다음은 일을 하기 위해 구입한 트럭의 할부금입니다. 여기에 개인 차량보다 훨씬 비싼 보험료가 더해집니다. 유지보수 비용, 타이어 교체비, 통행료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합치면 고정비만으로도 매출의 대부분이 사라집니다. 월말이 되면 실제로 손에 쥐는 돈은 약 백만 원 정도에 불과합니다. 삼백 시간을 일해서 백만 원, 시간당으로 나누면 편의점 아르바이트보다도 낮은 수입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그 감각입니다. 매일 바쁘게 움직입니다. 계기판의 주행거리는 계속 늘어납니다. 배송 물량도 꾸준히 들어옵니다. 하지만 은행 계좌의 잔고는 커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예외적인 사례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이 업종의 구조입니다. 운임은 눌려 있고 비용은 연료 가격과 금리에 따라 계속 상승합니다. 더 많이 일해도 빠져나올 수 없고 덜 일하면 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이 집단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비용이 판매 가격보다 더 빠르게 증가합니다. 노력과 결과가 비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 일하는 데 지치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정말로 필요하지 않은 것들부터 줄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힘이 등장합니다. 기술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비용에서 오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돈을 쓰는 방식을 바꾸기 시작하면서 생겨나는 힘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소비자들이 이렇게 묻기 시작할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같은 돈이라면 어떤 선택이 더 이득일까? 아주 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오락 산업이 침체되면 사람들은 곧바로 사람들 돈이 다 떨어졌나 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현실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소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만 더 꼼꼼하게 질문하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같은 돈이라면 어떤 선택이 더 이득인가? 영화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 영화 한 편을 본다는 것은 단순히 티켓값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영화표, 팝콘과 음료, 주차비, 이동 비용까지 모두 합치면 쉽게 지갑을 닫게 만드는 금액이 됩니다. 반면 같은 돈으로 집에서 영화를 볼 수 있는 스트리밍 플랫폼을 한 달 동안 이용하면 언제든지 익숙한 공간에서 수십 편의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비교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리고 소비자는 더 효율적인 선택을 합니다. 영화관이 큰 타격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관객 수가 줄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함께 따라오는 수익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영화관의 큰 수입원은 음식과 음료입니다. 사람들이 극장에 발걸음을 하지 않으면 부가적인 현금 흐름도 함께 마릅니다. 팝콘과 음료가 없으면 영화관은 사실상 이익을 남기기 어렵습니다. 비슷한 이야기는 골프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골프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다만 골프를 즐기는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필드에 나가려면 하루를 통째로 써야 하고 비용도 많이 들며 날씨에도 좌우됩니다. 반면 실내 골프는 더 저렴하고 더 빠르며 훨씬 더 유연합니다. 젊은 세대는 자신의 생활 리듬에 맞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 결과 뚜렷한 양극화가 나타납니다. 고급 골프장은 여전히 충성 고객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중간급 골프장들은 점점 비어갑니다. 골프가 매력을 잃어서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접근 방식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이 산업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사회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소비 우선순위에서 한 단계 아래로 밀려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매출은 당장 무너지지는 않지만 달이 갈수록 조금씩 닳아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전히 더 잔인한 형태의 붕괴가 남아 있습니다. 기술 때문도 아닙니다. 비용 때문도 아닙니다. 소비자가 등을 돌렸기 때문도 아닙니다. 어떤 다른 산업 하나가 무너지면서 당신까지 함께 끌어내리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 도미노 효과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산업들은 방향을 잘못 잡은 것도 아닙니다. 기술에 의해 도태된 것도 아니고 비용에 짓눌린 것도 아니며 소비자에게 외면당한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너집니다. 그 이유는 다른 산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대문을 보십시오. 이십 년 전만 해도 이곳은 한국 패션 산업의 중심이었습니다. 밤마다 불이 꺼지지 않았고 전국 각지의 소상공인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상품은 꾸준히 팔렸고 수익은 하나의 생태계 전체를 유지할 만큼 충분했습니다. 그러다 국경을 넘는 플랫폼들이 등장했습니다. 중국 공장에서 나온 의류가 중간 단계를 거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직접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격은 동대문이 도저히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낮았습니다. 품질이 더 나빠서가 아니라 비용 구조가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이 새로운 가격에 익숙해지자 기존의 시스템 전체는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매출은 급감했고 상인들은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밤에 살아 움직이던 시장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도매 패션이 무너지자 또 다른 산업도 함께 흔들렸습니다. 바로 부동산 중개업입니다. 금리 상승과 관망 심리로 부동산 거래가 줄어들었습니다. 동시에 온라인 플랫폼은 매수자와 매도자가 직접 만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거래 건수는 줄고 거래당 수수료는 압박을 받았습니다. 중개사무소는 여전히 임대료를 내야 하지만 들어오는 현금 흐름은 말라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미노 효과의 본질입니다. 어떤 산업도 홀로 서 있지 않습니다. 다른 산업의 흐름을 먹고 삽니다. 그 흐름이 마르면 함께 말라갑니다. 열 개의 산업, 네 가지 메커니즘, 하나의 공통된 결론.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은 사업 의지가 아닙니다. 새로운 규칙에 더 이상 맞지 않는 모델들입니다. 끝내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 네 가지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기술이 바뀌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여전히 필요한가? 비용이 계속 오른다면 당신은 가격을 올릴 권한이 있는가? 소비 습관이 바뀌면 당신은 여전히 우선순위 안에 있는가? 그리고 다른 산업이 무너지면 당신은 혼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가? 이 질문들에 명확하게 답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불운이 아닙니다. 당신이 서 있는 바로 그 자리가 가라앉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에는 가만히 서 있는 것이 가장 큰 위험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머릿속에 어떤 산업의 이름 혹은 바로 자신의 일이 떠올랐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당신은 어떤 산업에서 일하고 있는지, 그것이 방금 말한 네 가지 메커니즘 중 어디에 속한다고 느끼는지, 혹은 매우 비슷한 징후를 느끼고 있지만 아직 이름을 붙이지 못했는지. 이 댓글들은 단순한 공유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느끼고 있는 불안이 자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한국의 경제, 일자리, 돈의 흐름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쉽고 직설적이며 미화 없이 계속 이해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들에서는 더 중요한 질문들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산업은 어디인지, 어떤 신호가 한 직업이 위험구역에 들어섰음을 알려주는지, 그리고 이동이 불가피하다면 너무 늦기 전에 어디를 먼저 바라봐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경제는 하룻밤 사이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일찍 보고 싶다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